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먼저, 그리고 이어서 여자 성도님들이 이어서 한 절씩 교독합니다. 육 절부터 읽습니다. 제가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남자 성도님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세상 가운데 연약해졌던 믿음의 권속들이 주님의 말씀과 은혜를 사모하여서 주의 전에 나옵니다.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살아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이렇게 축복할까요? 예배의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축복합시다. 예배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배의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고 또 그 가나안 땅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좀 집중해서 살펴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로 여겼다라고 말을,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이 가나안 땅이 나의 소유로 삼아 주시는 것 증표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아니, 묻는데 대답하기는 너무 쉽잖아요. 그래, 네 거야. 어, 내가 보여줄게. 내가 확실하게 너와 함께 있잖아. 이렇게 말씀해 줄 법도 한데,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제단을 쌓고 그리고 숫양과 암소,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새끼들을 가지고 아주 정식적으로 정성껏 제사, 오늘날 말로 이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가끔 가다가 이 신년 운세를 보는 분들이 계셔요. 인생이 힘들고 답답하거나 궁금한 분들 있으면 무당 찾아가서 올해 운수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말하면 무당은 뚝딱 말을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무당보다 더 강력한 힘과 권세가 있으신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왜 아브라함에게 예배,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는가? 오늘 함께 나누실 화두가 이거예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예배를 통해서 믿음이 증명되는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요즘은 잘하지 않겠지만 쉽게 설명드리면 옛날 대기업 회사들은 이 신입사원들 면접을 뽑을 때 반드시 중요하게 보는 서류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개근상이래요. 개근상. 국민학교 육 년 개근, 중학교 삼 년 개근, 고등학교 삼 년 개근, 총 십이 년을 개근하면 이 사원에게는 특별로 점수를 더 주는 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개근상을 통해서 이 면접을 본 사람의 성실도가 증명되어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 회사에 성실하고 충성되고 끈, 꾸준한 사람을 뽑기 위해서는 그런 이 개근상들을 보고 그 사람들을 선택했단 말이에요. 예배가 그와 같은 역할을 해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증명되기 위해 가장 강력한 모습, 가장 단편적인 모습이 뭘까요? 예배예요, 예배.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배, 믿음이 증명되는 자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증명하게 하시는지 그 영적인 비밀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가 이거예요. 예배는요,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증명되는 자리라고 보여주고 계세요. 우리 조금 길지만 본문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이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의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멘.
본문 말씀을 좀 더 깊게 설명하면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아브라함은 이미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하고 또 하나님께 그 믿음을 보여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구태여 돈도 들어가고 시간도 들어가고 또는 수고도 들어가는 이 많은 제물을 각을 떠서 하나님께 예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왜냐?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세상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증명되기를 원하셨어요. 사실 아브라함 시대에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허다한 신들을 섬겼어요. 마치 우리가 쇼핑몰에 백화점에 가서 옷을 고르는 것처럼 허다한 신들이 있어서 그 신들을 쇼핑하고 구입하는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신의 사람인가 보고자면 그 사람이 그 신을 들고 다니거나 그리고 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걸 보고, 아, 저 사람은 아, 그 바알을 섬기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아세라에게 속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단 말이에요. 뭐를 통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허다한 신들의 세계에서 아브라함이 유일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증명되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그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제사를 통해 아브라함은 지난날 바알과 아세라와 수많은 허다한 신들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쫓는 사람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우리나라 전통사회에서는 양반 가문을 구분할 때 문중 제사를 드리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양반인지를 봤어요. 그냥 최씨 중에서 허다한 최씨가 아니라 최씨 중에 최씨 문중 중에 어떤 최씨의 인물을 통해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문중이 어떤 양반의 계파와 어떤 어떤 학벌을 따르는지가 증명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시대에는 옛날에 물론 지금도 그 잔재가 좀 남아있지만 그렇게 문중 제사나 제사를 드림으로 인해서 그 사람은 그 집안에 얼마만큼 가치 있는 사람인가가 증명이 됐어요. 그러니까 제사를 독차지해서 제사를 주도적으로 집례한 사람은 장손으로 증명이 되어지고, 또 그 집안에 어떤 제사에 많이 참석하는 사람으로서 일수록 그 집안의 어른으로 증명되어지는 오늘날 모습처럼 말이죠. 그런데 그러한 삶이 쭉 이어지다가 우리 조선시대에 기독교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선교사님들과 성경은 뭐를 요구했죠? 제사를 끊고 예배를 드리는 것을 강조를 했어요. 왜냐? 제사를 끊고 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은 더 이상 어떤 집안과 어떤 가풍과 어떤 씨족에 매여 있지 않고 하나님께 매여 있는 사람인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예요. 그로, 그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천이십육 년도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배자 되라고 말씀하세요. 그냥 세상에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양다리 걸쳐서 아쉬울 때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고 또는 내 마음대로 살려면 다시 세상에 나아가는 사람 말고요, 둘 중에 하나를 결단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배의 자리가 그 믿음의 결단을 증명하는 자리예요. 대표적인 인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람 사람 나아만 장군이에요. 원래 이 나아만 장군은요, 문둥병자였고 아람 사람이라 하나님을 조금도 몰랐던 사람이었습니다. 수많은 허다한 우상 숭배했던 사람이었죠. 그랬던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칠 수 없는 문둥병이 고침을 받습니다. 그 놀라운 능력을 경험한 나아만 장군이 어떤 일을 한 줄 아세요? 자기를 고쳐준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내가 오늘 이후로부터 우상 숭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믿는 사람 되겠습니다라고 선포하면서 한 행동이 뭐냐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단에 흙을 가져가요. 그 이야기가 열왕기하 오 장 십칠 절에 나아만 장군의 고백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이 나아만 장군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뭐를 발견할 수 있어요? 아, 이제 나아만 장군은 이 아람이라는 우상 숭배하는 도시에 우상 숭배하는 왕을 모시는 사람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이 사람은 앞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죽겠구나라는 것을 보게 됐어요. 뭐를 통해? 나아만 장군의 예배를 결단하는 장면을 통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육 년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사람 가운데 수많은 우상 숭배하는 삶 가운데 살지만 하나님께 예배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 허다한 사람 중에 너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거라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제사를 요구하고 예배를 요구하셨어요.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가 이런 결단이 일어서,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세상 가운데 여기저기 기웃거리지 않고 주님께만 예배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여지고 그 언약 가운데 우리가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 예배를 통하여서, 예배 드리는 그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믿음을 보여주고 증명하고 계세요. 우리 조금 길지만 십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이 어떤 모습과 어떤 마음과 어떤 예배, 어떤 믿음으로 이 제사를, 예배를 드렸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시작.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가로 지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깊이 보면 하나님께 제단을, 하나님께서 제단을 쌓으라라는 그 요구를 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요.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오늘날 기준으로 한 시간이었는가요? 아니죠. 아침 일찍부터 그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짐승을 준비하고 본인이 각을 뜨고 본인이 그 제단 위에 벌려놔요. 심지어는 그 제단 위에 짐승을 벌려놨다고 해서 그 아브라함의 예배가 끝나지 않았어요. 기다리는 거예요. 뭐를 기다릴까요? 자기가 준비한 믿음으로, 정성으로, 시간으로, 수고로 드린 그 예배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도록 기다려요. 그 시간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주 오랜 시간이 되었지만 아브라함은 떠나지 않아요. 심지어는 솔개가 내려와서 이 아브라함이 준비한 이 제물 위에 앉으려고 할 때 정신 바짝 차리고 쫓아내요. 그리고 기다리죠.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분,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예배를 와서 앉아 있다고 해서 그 예배가 완성되는 건 아니에요.
예배가 완성되어지는 건 그 드려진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해요. 그게 예배의 목적이고 그게 예배의 완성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임재 경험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요? 믿음이에요. 창세기에 이와 같은 사건이 등장하는데 아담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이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하나님께 똑같은 모양으로 제사를, 예배를 드립니다. 그들이 열심히 정성껏 예배를 드렸는데 안타까운 건, 이상한 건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세요. 그리고 동생 아벨의 예배만 받으시죠. 똑같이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한 가인은 분노함과 답답함과 죄를 안고 또다시 세상에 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사건을 통해 히브리서 저자는 다음과 같이 그 이유를 설명을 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이야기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붙잡아야 될 두 번째 화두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제사를, 예배를 드리라 라고 말하면서 아브라함이 제사를 드리고 짐승을 올려놓고 뚝딱 임재하시지 않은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 제사를 통해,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증명되기를 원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증명되어지는 건 아니에요. 조금 더 무서운 이야기 해볼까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는 증거가 없어요. 그 증거가 뭘까요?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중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려야 되고, 이 말씀이 나의 삶을 바꾸고 내 지치고 어려운 삶 가운데 주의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들이 믿어져야 돼요. 그게 예배의 완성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육 년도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우리에게 예배를 요구하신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냥 예배를 드림으로 그냥 원하고 바라는 기도 제목이 응답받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통해 한결같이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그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 예배의 완성으로 증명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 앉았다 가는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임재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예배가 완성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언약이 선포되어지고 그 십 년 가운데 주님의 말씀과 은혜가 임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예배는요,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구원으로, 축복으로 응답됨을 증명되게 하십니다. 우리 십팔 절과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좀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아브라함에게는 자기 땅 한 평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애시당초 이 제사를 드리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 질문했던 건 바로 이거였어요. 도대체 언제 이 땅을 내게 주시겠습니까? 대답해 주세요. 그 요구였거든요. 그런데 놀랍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질문에 구구절절하게 설명하신 게 아니라 제사를 드리게 하심으로 이때부터 주시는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질 언약으로 선포가 되어져요. 사랑하는 성도, 성도 여러분, 설교는요, 불교당이나 원불교나 다른 사원에서 말하는 귀에 듣기 좋은 말씀이 아니에요. 어떤 마음의 돌을 쌓는 언어들이 아니에요. 설교는 성경적으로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반드시 이루어 주시리라는 약속의 선포예요. 이때 선포된 말씀이 아멘! 이 말씀이 내 말씀이라고 붙잡으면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제단을 쌓고 짐승을 쌓고 각을 뜬 상태에서 그 아브라함의 대답을 이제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신 줄 아세요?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각든 짐승 사이에 하나님께서 지나가셔요. 이것은 아주 오래된 고대 사회의 언약의 모습, 계약의 모습인데, 을이 갑에게 내가 어떠한 어떠한 일을 하겠습니다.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반드시 죽어도 내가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모습으로 이 짐승을 잡아서 두 쪽을 내고 그 사이에 지나가게 해요. 그리고 자기가 한 약속을 안 지키면 이 짐승처럼 죽여도 변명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대 사회의 언약의 모습인데, 놀랍게도 그 엄청난 하나님께서 지금 땅 한 평 없는 아브라함에게, 여전히 믿음이 있지만 믿음이 연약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이 반드시 언약의 말씀 되게 하시겠다는 증표로 지금 각든 짐승 사이에 지나가세요.
암소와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비둘기 사이들 지나가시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것을 그 제사를 통해, 그 예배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세요. 오늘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저 좋은 소리, 좋은 말씀 듣는다라는 세상의 종교가 아니에요. 이 시간 선포된 말씀이 여러분들 눈에 목도되어질 때 그 말씀이 분명히 확실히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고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배의 능력을 붙잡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이루세요. 예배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내신단 말이에요. 어떠한 악한 것이 공격하고 어떠한 세상의 것들이 훼방하고 방해할지라도 하나님은 예배를 방해하는 세력을 가만히 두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그 모든 일들을 반드시 이루어내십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을, 이 사건을 소개할까요? 사실 구약 역사상 하나님께서 가장 많이, 가장 강력하게 어떤 능력들을 보여주셨던 때가 있어요. 언제일까요? 출애굽기에 출애굽기. 도대체 출애굽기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쏟아 부으시고 아주 놀라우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을까요? 정답만 말씀드리면, 해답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데, 제사 드리러 가는데 바로가 막아서 그래요. 그 이야기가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잠깐만요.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갔을 때 장로들이, 이스라엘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세와 함께 바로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뭐라고 찾아가는가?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보내달라고 찾아가게 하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어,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이에요. 계속 읽겠습니다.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노니, 예배를 드리려 하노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지금 바로를 찾아가서 모세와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이 찾아가서 우리에게 예배드리게끔 해주세요라고 요청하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구 절에요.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어디 가도록? 예배 드리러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라고 돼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계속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쏟아부으셨던 이유가 오늘 발견돼요. 그 이유가 뭐예요? 예배에 있었어요. 이것을 달리 해석하면 예배는 하나님의 능력이 증명되는 자리예요. 수고하고 힘들고 시간도 드리고 때로는 헌금도 드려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보면 손해라고 생각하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 라고 생각되어지겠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드려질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이루어지는 능력을, 역사를, 이적을 이루어내신 줄 믿습니다. 고로 올 한 해 예배에 좀 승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예배에 승리하면 능력이 임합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강력한 애굽이란 나라를 초토화시키고 자유인으로 칼질 한 번 하지 않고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예배에 있었어요. 올 한 해 수많은 악한 것들이 여러분들을 공격할지라도, 수많은 문제들이 여러분들을 짓누를지라도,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한 어려운 일들이 소망되어지고 간절히 바라게 되어질 때 예배에 승리하십시오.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은혜로, 응답으로, 이적으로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예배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예배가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 자리인지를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어지고 하나님의 언약이 증명되어지고 우리의 간절한 소망과 기도의 응답이 증명되어진 줄 믿사오니 주님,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 신의중앙교회 성도들 예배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언약과 축복으로 하나님 세움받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새노래 찬